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저는 이 수상한 작업 연구실, 실험실을 담당하고 있는 닥터, 닥터 제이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어, 좀 굉장한 좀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여러분에게 이 수상한 실험실에 좀 초대를 해드렸고요. 어, 여기는 제 실험실입니다, 여러분. 제 실험실에 놀러 오신 걸 먼저 일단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저는 닥터 제이입니다. 정세운 아니고요. 정세운이 누구죠? 닥터 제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다들 들어오셨네요. 오늘 연구를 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좀 약간 마음의 준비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또 제가 굉장히 멋진 것들을 연구할 거고 너무 멋져서 여러분 숨이 멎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을 좀 단단히 잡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닥터 제이 약간 이름이 약간 아쉬운데 좋은 이름 좀 받아볼게요. 닥터 제이 말고 약간 뭐 있을까요? 우리 세훈이 국민 강아지님, 너 문과잖아. 저, 저, 저는 닥터 제이입니다. 예명이 일단 닥터 제이고요. 뭐 닥터 제이는 이과 출신입니다. 정 선생님이요? 아니, 저 정세운 아닙니다, 여러분. 닥터 제이입니다. 애교 멍냥이님께서 헐 세훈아 나 화학자거든. 지금 네 옷이 네 옷을 보니까 너무 뿌듯해. 너무 화학자 같아. 뭐 화학자. 미스터 화학. 정화학. 포뇨 닥터 해서 포닥포닥 하자고요? <laughs> 너무 약간 전문성 없어 보이지 않나요? 포닥포닥? 너무 약간 전문성 없어 보이는 이름이라서 패스하겠습니다. 포닥포닥은 약간 좀 믿음이 안 가는 닥터 이름이네요.
다들 일단 이름을 제대로 지어주실 마음이 어, 없는 것 같네요, 보니까.
포닥포닥 괜찮아요? 어, 포닥포닥이 좀 인기가 그래도 많네. 좋습니다. 그러면 포닥 가겠습니다. 포닥포닥 가겠습니다. 닥터 포닥. 오늘은 제게 아주 중요한 날이에요. 네, 제가 이 실험을 시작했었던 그 첫 번째 그때 날이 기억나는 오늘인데, 그날 제가 또 이렇게 실험실에서 좀 아주 귀중한 실험을 했었거든요. 오렌지고 그 사탕 있죠, 여러분. 사탕, 막대 사탕, 축 그 사탕 있죠. 그거에 오렌지 맛 있어요. 그 냄새 딱 정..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. 저는 이제 향수 공부를 오 개월 동안 하고 돌아온 조향사 세운 정세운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다들 제 말 들리시나요, 여러분들? 다들 여러분들 Hi there. Hi there. Can you hear me? Can you hear me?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어, 저는 <laughs> 저는 미국 워싱턴에서 아, 아 수정할게요. 저는 파리에서, 네, 파리스에서 조향 공부를 어, 십이 년 동안 하고 돌아온 조향사 세운 정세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다른 사람이고
계속해서 그 닥터님이 바쁜 일 때문에 금방 이제 가셔야 된다고 해가지고 제가 급하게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놀라셨죠, 여러분들? 하지만 박사님이 좀 급한 일이 생기셔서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네. 이 향기 맡으니까 좀 그 예전에 유학하던 시절의 기억이 좀 이렇게 나가지고 어, 지금도 계속 조금씩 끊긴대요. 박사님 와이파이 먼저 고쳐. <laughs> 와이파이 먼저. 지하실이냐고. 여러분, 여기가 좀 어, 지하실은 아닌데 실험실이거든요. 실험실이라 제가 좀 이렇게 곳곳에 그 과학 장치들이 많아서 지금 좀 전파에 방해가 있는 것 같거든요. 줌 강의도 이것보단 안 끊긴다고. <laughs> 아니요, 지하실 아닙니다, 여러분. 다들 지하냐고 이렇게 자꾸 하는데 엄연히 지상이에요. 네, 성공한 지향사입니다. 지향사, 조, 조향사. 어, 얼른 만들어요, 끊기기 전에. <laughs> 좋습니다. 여러분, 일단 어, 라벤더 이온은 어, 굉장히 좀 어떤 분에게 있어서는 멀미가 날 수도 있는 그런 좀 강한 향이기 때문에 어, 이거는 보니까 효과가 피부 트러블 완화, 보습, 수분 진정 효과, 아토피 완화 이런 효과가 있는 그런 겁니다.
Hi there.
여러분, <laughs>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돌아왔습니다. 아, sweet orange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Sweet orange를 조금 더 넣어서 좀 아예 색을 좀 이렇게 예쁘게 좀 나오게 해야 되겠어요. 그냥 이렇게 하고 맡아도 여기서 맡는 냄새 똑같은 냄새 나거든요. 이렇게 해도 이거랑 똑같은 냄새가 나와서 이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한, 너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행복해. 이걸로 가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